갈게. <laughs> 미안, 미안. 미안, 못 봤어. 아, 진짜 못 봤어. 진짜 못 봤어. 힐러분들이 좀 타주시고.
Five, four, three, two, one.
먹어주고. 먹어주고.
좀 올릴게.
응. 쫄 두 번씩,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보고. 대상자 바닥 좀 지워줘. 어? 맞다 해? 넣어주셔야 돼요, 이번에. 이번에 넘어가야 돼요. 선생님들. 안 넘어가면 강폭이에요. 박아주고. 블러드. 도발에 좀 데려가줘요, 위로.
음.
해골로 데려가 주시고. 아.
응? 왜 날라갔지, 나?
먹어줘야 돼요. 타주고 오프팅 쪽 타줘.
응. 어, 뭐야.
에바, 에바 안 드신 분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용순 희석분이 넣어줘. 타줘 좀. 박아줘야 돼 이제. 이번에 쫄 넣어야 돼요. 안 넣으면 강폭이에요. 하나 더 있잖아, 박아.
Five, four, three, two, one.
응? 뭔가 도발, 도발 치는 건가 방금? 그치?
매핑 찍으셨지? 거기 탈 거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뒤에 있는 거.
너부터 됐잖아.
이쪽 징표 찍어놨어요. 아, 신호 좀 보세요. 실장님도. 어, 이거 뭐 조심하세요. 튕겨나갈 때 조심하세요. 베스.
그러면
지금 조니님 위치 쪽으로. 어, 잠깐만 좋지 않아. 아, 괜찮다.
그랬어.
아, 시도. 이거 빨리 안쪽으로 와주셔야 되거든요. 이거 위험해요. 튕겨나가는 거 조심.
머리 아프다. 제이창 전부 되면 해줘요. <clears throat> 저기 구석탱이에 있어요. 맵 기준에 한 시? 전부 받고 옆으로 넘어가요. 어, 생머리 쪽으로 치고. 우리 자리 너무 안 좋다. 너무 내가 찾을게. 들어오시고.
개인 생존기 써요, 반대쪽. 저거 뭐 올려야 된다? 여기 로봇? 이거 좀 쳐줘야 될 것 같은데, 뒤에 로봇? 이제 보내줘야 돼. 들어오시고, 개인 생존기 다 올리고, 치물생선 먹고. <clears throat> 넘어가면서 끝냅시다. 본인, 본인 좀 확인해 주시고요. 좀 많이 아픈 사람이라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데려가고. 대빈 저걸.
응?
음. 쫄 멀리 있는 거 원거리 가지고. 눌러줘야 돼요, 별. 어, 사장님 정보 좀 줘요. 지금 힐 많이 아프, 아플 타이밍이라. 그냥 조금만 더 맞아요.
응?
어, 도발했어. 박치기 바로 해주시고, 별 눌러줘야 돼. 디피님 한번 눌러주고 와요. 한 대만 눌러주고. 쫄 나와요. 바로 해주시고. 박치기 안 된 것 같아, 하나. 유도 이상하게 됐고. 자, 박치기 해줘야 돼, 이번에. 양쪽 다 두 개. 대포 피 없으면 맞춰봐요. 어거리 자꾸 넘어온다. 박치기.
응?
두 번째 번에 뒤에 가야 돼. 두 번째 번에 뒤에 거 가야 돼. 눌러줘야 돼. 벨타이어 동굴.
어, 저, 팔 좀.
아, 이거 도발, 지금 면역이에요.
음.
땡겨주셔야 돼요, 대표님이. 도발했고.
<clears throat> 마지막 또 멀리 있는 거 확인하셔야 돼요. 개인 생존기 돌리시고 원거리 멀리 있는 거 역삼 있는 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별 눌릴 준비하셔야 됩니다. 역삼 터지겠다 저거. 좀 쳐줄래? 아니야 치지마. 냄새 쳐. 개인 생존기 다 올려. 침을 생성 먹을 준비하고 달려.
삼, 이, 일, 오,
터질 거야. 전부 없다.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침을 생성 먹어. 포지션 잡아요. 님들 달로 넘어가야 돼요. 달로. 님들 달로 넘어가야 돼요. 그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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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넘어가는 거 아니야. 거기 깔리고. 쫄 멀리 있는 거 확인하고 이번 쫄 터질 많이 아픕니다. 잡아주셔야 돼요. 쫄 하나 더 터지겠다? 힐업해요. 박치기 해주고 눌러줘야 됩니다. 별달. 별달 눌러줘야 돼요. 많이 아파요. 터져가지고. 별달 눌러줘야 돼요. 뭐하냐 간헐장님? 간헐장님? 님 뭐예요? 박치기 해줘야지. 이번에 박치기 잘해주세요. 어차피 사이페 봐야 돼. 이번 줄 잘 잡아줘. 이번에 딜러 많이 없으니까 줄 잘 잡아줘요. 박치기? 달, 다이아 눌러줘야 됩니다. 달 눌러줘야 돼요. 멀리 있는 거 안, 내가 눌릴게 가서. 쫄 멀리 있는 거 확인하시고 랜드 붙여줘 그냥. 이번에도 쫄 한 마리 터질 것 같아.
오, 사, 삼, 이, 일.
뛰어.
오,
끝나고 저 랜드만 밀면 되거든요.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랜드 저 자리에서 그냥 마무리하자. 물약불 돌았으니까. 마지막 물약 먹어주고. 쫄 무시하고 랜드만. 랜드 입시다.
아, 그래요.
Five, four, three, two, one.
응. 고철박사 폭탄 제가 할게요. 랜드에 박아요.
악마의 관문 이짤.
Three, two, one.
바닥 보시고요. 대상자 확인하세요. 고철박사부터 보세요. 제가 이거 박을게요. 역상거 박아주셔야 돼요.
밀리 빨리 녹여줘요. 네.
예, 차단하세요.
상계하시고요. 바닥 쓰레기 보세요. 발밑에 슬로짐 시장 시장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아, 탔다. 바닥 좀 봐요. 바닥 좀. 힘들어. 고철 박사부터 보시고요. 역삼 내가 먹어줄게요. 파열포탄 박으셔야 돼요. 나머지 냄새에 박아주세요.
오, 씨.
한 개.
음.
그만 태워요.
말해주세요. 어.
디빈이 외생기 지원하세요. 재활용자부터. 이거 제가 할게요.
나와야 돼.
냄새 옆에 거 박아주세요. 치물 생선 먹어요. 체인별님 대리 벌려주시고.
아.
디빈 제가 도발해놨어요.
네.
한 개. 네, 이번에 공대상자 확인하세요. 다이아 폭탄 제가 할게요.
왼쪽 폭탄 껍질 많아요. 오케이. 원거리 인지해 주시고. 하나 더 있음. 오케이. 왼쪽 거 깨주고.
하늘 폭탄 하나 해주셔야 돼요. 여기, 여기 역삼
미리, 미리 빨리 녹여줘요. 본진 들어오게. 나이스. 빠질게요, 이제. 네, 좋고.
블럭풀 돌아왔어요.
Triangle.
삼,
대상자 확인하세요. 하늘 선덕을.
일.
고철 박사 보시고요.
이번에 고철 박사 좀 이쁘게 나왔거든요.
팔부터 냄새 옆에 있는 거 제가 할게요. 오케이. 잠시 냄새 박아주시고요.
어, 어.
두 번째 박아 전보 주고. 레벨 공 걸리신 분들 그냥 대충 먹고 냄새 박아.
저기 해골? 아, 온다.
한 개. 냄새 바로 박으세요. 대상자. 냄새 박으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어휴, 넘어왔어요, 어글. 히트로 넣고.
체인풀 시죠? 그냥 동해. 마지막 트리죠. 스위치 해가시고요.
Switch.
노브 칼날. 어우, 씨.
부활 한 번만 부탁드려요.
당황하시고요. 블루 천천히 올라와요.
음, 제가, 제가 땡겼고.
스위치.
Same.
블루 너페, 레드 감마. 감마 실수 금지.
덕대.
끝나고 blue 올라갈 준비하시고요. 집중해줘요.
Same.
스위치.
Soak square.
산닥을 두 번째 없어.
Soak.
내려갈 준비. 독산동 쉬죠. 독산동 쉬죠. 송글 희석. 내려가면서 지뢰 조심. Blue red 자리 좀 줘요.
네. 지금 빠져 있을게.
유도하시고.
네.
그 다음에 마지막 희섭님. 집중해요. 레이저 보시고요. 칠장 전부 줘야 돼요. 희섭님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스위치 확인하셔야 됩니다.
Switch.
이거 blue 먼저 빨리 올라가 줄래요? 이거 탱 red라서 좀 느려요. 올라가는 거.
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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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네, good. 바로 도발할게. 오케이.
그 다음에 칼날 집중하세요.
퍼스널 주인팔.
잡게 유도하시고 들어오세요.
Three, two, one.
두분님 치물생석 다 먹어요. 딜 하는 거 아님. 이거 올라갈 때 조심.
red 올라갈게. 네. 네. 또 뭐야 이거.
관문 리필. 관문 확인하고. Blue 관문 red knockback.
묶법 하나만 줘요. 저 집중.
Same.
오케이.
Red knockback이에요. Blue 관문이고.
넉백.
있는 거 다 털어요. 많이 아픔? 희섭님 전부 들어갔나요? 오케이.
라이브님 이거 제가 도발할
Red가 역, 어, red가 역삼. 희섭님 바로 자리 잡으셔야 될 듯. 지뢰 보셔야 돼요.
Switch.
산닥을 두 번째 법사.
Soak square.
Blue 내려오고.
거든요.
지뢰 봐요, 지뢰. 지뢰 봐요. 밀리 지뢰 봐요. 미리 지뢰 봐요, 지뢰. 지뢰 봐.
Soak.
공리다님 옆에 지뢰 조심.
두 번째 법사. 그 다음에 살짝살.
됐어, 다 끝났어요. 이거 이거 맞지 마세요, 진짜. 맞지 마세요. 맞추면 역적이야. 맞지 마라. 맞지 마라.
어.